네, 안녕하세요. 박중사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팔월 십일일 금요일 장 마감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현재 시간은 팔월 십이일 토요일 오전 열 시 이십육 분 지나고 있는데요. 어제는 제가 일이 있어서 오늘 아침에 찍게 되었습니다. 어, 그런 만큼 최대한 요약해서 어제 장을 정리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장은 조금, 어, 이상했죠. 어제 라이브 방송하고 이제 카톡방에서 안내해드린 대로 음, 상당히 이상한 하루였습니다. 외국인들이 어, 토탈 선물 삼천삼백억 매수로 마감하고 또 장중에 매수 우위를 꾸준히 어, 보여주고 있었지만 하락 마감하는 어, 모습을 보인 하루였죠. 어, 외국인들의 선물 매수 동향을 보면은 아침에 급등하고, 이 갈색선 보이시죠? 급등하고 어, 그 다음에 어, 점심시간 때까지 어, 소폭 줄어들다가 그 다음부터 다시 어, 끝까지 어, 매수로 달렸는데 또 불구하고 그 오후장에는 하루 종일, 어, 종일 떨어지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요. 지수는 이제, 어, 분홍색 선 역방향이었죠. 외국인들과 상당히 어, 이상한 날이었고 잘 보기 드문 그런, 어, 날이었습니다. 그래서 포지션 잡는 게 정말 어려웠죠. 음, 보통 이제 외국인들을 중심으로 놓고 포지션을 잡는데 어제는 외국인들을 중심으로 놓고 잡기에는 너무 거북한 그런 하루였습니다. 어, 뭐 그러면서 아침에는 이제 급등을 보인 게 또 하나의, 어, 맹점이었죠. 이게 어떤 트릭이 될 수도 있었는데, 어, 나중에 따지고 보니까 요거는 이제 신규 세력 같다라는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이제 거기에 대해서는 잠시 후 말씀을 드릴 거고요. 어, 아침에 이렇게 분봉 보기 드문 급등세를 보인 다음에 이제 꺾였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아침 아홉 시 일 분에 어, 먼데이 위클리 옵션에서 왜곡이 일어날 정도까지 이제, 어, 변동성이 심하, 심했습니다. 그래서 원, 먼데이 위클리 옵션 삼백사십 콜옵션이 순간 왜곡되면서 이 점 오사 정도를 보이다가 칠 점 삼육까지 어, 거래량 약 백십육 개를 동반하면서 영 점 일 초 만에 이제 급등했다가 다시 내려오는 어, 그런 모습을 보였는데, 그러니까 뭐 이렇게 순간적으로 펌핑했다가 내려왔다라는 거예요. 그거를 이제 차트로 잠깐, 어, 보시면은 뭐 이런 상태였던 건데, 어, 자, 어, 제가 그거 부분을 일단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됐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어, 이 점 오사에서 칠 점 삼육까지, 어, 거의 거래가 동반되지 않은 채로 순식간에 올라갔다가 찍고 내려왔죠. 어, 그러면서 일봉상으로는 이렇게, 어, 윗꼬리가, 어, 강하게 달리는 그런 모습을 보였는데, 만약에 이때, 어, 일 점 오 정도의 가격대에서, 어, 옵션 매도 포지션을 쥐고 있는, 어, 경우라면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어, 순간적으로 사백 퍼센트대의, 어, 손실을 찍고 오는 그런 모습을, 어, 볼 수도 있었을 겁니다. 칠 점 삼육 찍었을 때, 그렇죠. 이렇게 옵션 매도는 이게 유지가 된다면 정말 무서운 거죠. 사백 퍼센트 손실이니까. 그러나 순간적으로 왜곡될 정도로 시장이 아주 요상한 하루였다. 물론 모두가 그런 건 아닌데 저기서는 약간 미스가 난 것 같죠.
어, 자, 그래서 이제 다음을 살펴보면 이제 요게 왜 그런 건가? 그래서 어제는 왜, 어, 점심시간 이후로 외국인의 방향과 완전히 반대였나, 어, 따져보면, 따져보니까 이제 뭐 정답은 없지만 일단은, 어, 나온 데이터 가지고, 어, 살필 수 있는 내용 가지고 한번 따져보는 거죠. 그래서 씨피아이를 보고 신규 매수세가 들어왔을 가능성을 저는 높게 보고는 있습니다. 어, 기존의 외국인들이 이제 사조 원 이상의 선물 매도, 즉 하락 우위로 베팅을 해놨던 사람들과 다르게 이제 외국인들도 다양하죠. 외국인들도 돈을 가진, 어, 세력들이 다양하고 그 크-, 힘의 크기도 아주 다양합니다. 이제 그게 우리 금융투자, 우리 기관들이나 개인들보다 어, 훨씬 더 뭉칠 수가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을 뿐이죠. 그래서 어, 어제만큼은 좀 다른 세력이 진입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어, 어제 이제 오전 점심시간대까지 어, 외국인들의 매수를 유지를 하고 이렇게 갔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요 구간 동안에 어, 미결제 선물, 선물 미결제 약정이 약 칠천 계약 정도 증가했습니다. 어, 즉 매수하고 매도가 따로 일어났다라는 거죠. 만약에 매수한 쪽에서 어, 단타로 그냥 끝내고 매도를 했다면 미결제 약정은 줄어야 될 겁니다. 그렇지만 그렇지 않고 미결제 약정 추이는 올라갔다라는 거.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요거 이 매수와 매도는 다른 쪽일 것이다라고 추정을 하는 거죠. 기존의 매도는 어제 콜옵션 매도를 하면서 매도 어제 육십오억 했죠. 매도를 하면서 위에 어, 못 올라가게 닫아놨고, 즉 신규 매수세에 대해서 방어를 옵션으로 해두고 나머지는 계속 눌러댄 겁니다. 어, 그런데 이제 계속 신규 매수세가 힘이 부족했던 거죠. 네, 그렇게 추정을 해보고 있습니다. 아마 씨피아이를 보고 어, 환호했던 뭐 외국인들의 매수세가 들어오지 않았나 아침에 뭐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완전 트릭이 아니라면. 그러면서 이제 어, 또, 또 다시 볼 수 있는 지표가 외국인들이 선물로 당일에 십오억 실현 손실을 본 것도 어, 매수가 들어왔던 쪽에서 일부 차익하고 나, 아, 차익이 아니라 손실을 보고 나가지 않았을까도 추정해 봅니다. 어, 마지막에는 그래도 미결제 약정이 좀 줄어들었거든요. 그러면 일부 청산도 나왔다라는 거. 자, 그런 상황이었고요. 어쨌든 중요한 것은 매도세가 이겼다라는 거예요. 윗꼬리 음봉 좋지 않습니다. 물론 그렇게 크지가 않기 때문에 극복은 될 수 있는 수준이긴 하지만 어쨌든 어, 이 정도 윗꼬리에 돌아서는 음봉 우리가 자주 보여주지 않습니다. 우리 시장에서. 어, 지금, 어, 시장 상황 쭉 시장에 한 몇 개월을 보시면요. 최근에도 그렇게 윗꼬리 음, 윗꼬리 음봉이나 아랫꼬리 달린 양봉이 크게 어, 출현하지 않습니다. 출현한 적이 별로 없어요. 자주 나오는 현상이 아닙니다. 보통 방향을, 어, 가지고 큰 변동성 없이 한쪽으로, 어, 가는 경향, 그리고 어떤 몸통 자체를 완성시키는 날이 훨씬 더 많습니다. 이렇게 하루에, 어, 이렇게 윗꼬리 음봉을 달거나 그다음에 아랫꼬리 양봉을 다는 이런 현상은 그렇게 자주 나오지 않는다라는 거, 어, 요것도 같이 체크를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뭐 오늘은 이제 제가 어제 장 마치고 영상을 찍는 것이 아니라 오늘 아침에 찍는 거기 때문에 일단 나스닥의 결과가 나왔어요. 그리고 어젯밤에 있었던 피피아이도 발표가 됐습니다. 피피아이는 이제 씨피아이에 비해 다소 컨센보다 다소 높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나스닥이 거기에 반응을 하면서 하락을 했고요. 야간 선물도 야간 선물도 삼백삼십구 점 육까지 하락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조금 신경 쓰이는 부분이 필라델피아 반도체가 이 점 삼 퍼센트 가까이 하락을 했어요. 그러면서 먼저 육십일 선을 이탈했습니다. 이제 나스닥도 이제 그렇게 육십일 선 이탈로 향해 간다, 향해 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그동안 드려왔잖아요. 쌍고점 만들고 나서. 근데 필라델피아 반도체 우리, 어, 지수에 상당히 큰 영향을 미칩니다. 어, 케이알엑스 반도, 케이알엑스 반도체 지수에도 나란히 영향을 미칠 거고요. 나스닥도 따라서 육십일 선을 이탈하는 방향으로 움직여줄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한 번쯤은 이탈을 해야 될 변곡점에 놓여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려왔죠. 예, 그게 지금 과정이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우리도 이 상태에서 쉽사리 외국인들의 태세 전환이 만들어지기는 어렵다라고 생각을 해왔습니다. 역시나 외국인들은 쉽게 윗방향으로 주지 않죠. 어제 아침에 순간적으로 그런 척을 했을 뿐. 그래서 굉장히 혼란이 있었어요. 그래서 굉장히 포지션 잡는데 거북한 날이었습니다. 자, 뭐 그 다음에 이제 나스닥이 또 어떤 상태에 있냐. 이제 유진투자선물과 저는 이베스트 투자증권 두 가지를 좀 비교를 하는데, 유진투자선물을 기준으로 나스닥에서 개인들이, 개인들이 지금 보이고 있는 매매 행태, 그냥 미결제 약정의, 어, 포지션을 분석을 해보면 개인들이 이미 매수로 전환이 되어 있습니다. 기존에 삼, 아, 기존에 한 오 개월 정도 동안에 개인들이, 어, 숏 포지션을 어, 집중하면서 나스닥이 많이 올라왔잖아요, 평균적으로. 그런데 유진투자선물부터 이미 개인들은 매수로 크게 돌아섰다라는 거. 물론 증권사별, 어, 거래에 참여하는 사이즈도 다르고 참여하는 사람들의 특징도 다르기 때문에 얘를 가지고 일반화시킬 수는 없습니다. 따라서 더 거래가 많은 유진, 아, 이베스트 투자증권의 경우를, 어, 보면 아직은 개인들이 숏포지션이 많은 것으로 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거의 이제 근접했어요. 육 대 사 정도면 원래 기존에 이제 구십 퍼센트대까지 움직이던 거였으니까 많이 줄어들었다라는 거. 이제 좀 있으면은 조금만 더 떨어지면 개인들은 롱 포지션으로 바꿔줄 가능성이 높아졌다라는 거. 전체적으로 그것도 신경 쓸 부분입니다. 개인들을 이제 와서 여기서, 어, 상승 베팅하게 만든다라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올라오는 동안에는 계속 개인들은 숏 방향을 잡게, 어, 유도한 다음에 이제 와서 롱으로 어, 들어가게 만든다라는 거 상당히 위협적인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일시적인 조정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를 이 쌍고점 만들 때부터 말씀을 계속 강조드렸던 거, 변곡 구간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육십일 선을 이탈하는 방향으로 잠시 갈 것 같다라고 말씀드린 게 지금 거의 다 진행이 되었어요. 어디까지 빠질까는 단계적으로 살펴봐야겠죠. 지지가 되냐 안 되냐를 살펴보면서.
어, 그 다음에 이제 요 다음에는 이제 미국 씨피아이가 이제 어제 어, 엊그제 발표가 됐었죠. 목요일에. 씨피아이는 이번에 예상보다 양호하게 나와서 좀 그래도 반등 하나 싶었죠. 근데 피피아이가 이제 다시 때려낸 거고, 어, 근데 씨피아이를 좀 세부적으로 좀, 좀 디테일하게 좀 살펴본다면, 어, 칠월 원유 가격이 한 달 내내 상승했던 부분을, 부분이 반영이 될 수도 있으나 일단 시차를 두고 반영을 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번에 그렇게 나타났고요. 어, 원유가 급속도로 갑자기 상승했기 때문에 요거에 대한 반영은 조금 인도되고, 어, 출하되는 데까지 좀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조금 한 두 달 정도는, 어, 시차를 두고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이번에는 영향을 거의 미치지 못했고요. 팔월에서 시월 중에 이제 씨피아이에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씨피아이가, 어, 거의 오, 크게 오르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어, 다음번에는 조금 더 반등을 할 수 있는 여지가 충분히 있다라는 거. 시, 그러나 이제 씨피아이에서는 이제 에너지가 지금 원유 가격을 중심으로 한 에너지가 차지하는 비중이 팔 점 이 퍼센트 정도로 뭐 그렇게 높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삼십이 점 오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주거비가 더 중요할 겁니다. 근데 이 주거비가 이번에 올랐었죠, 꽤. 어, 그래서 칠월에 주거비가 칠 점 칠 퍼센트 올랐던 점을 고려한다면 팔월에서 시월 사이에 에너지 가격도 오르고 주거비도 또 연속적으로 올라가는 추세에 탄다면 에너지와 주거비가 모두 올라 씨피아이는 다시 일부 오를 수 있는 환경이 처한 거, 환경에 처한 것은 사실이죠. 예, 그게 얼마나 또는 어떻게 방어가 될 것인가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앞으로, 어, 관심사일 것이고요. 그래서 물가가 어느 정도 다시 오른다고 하는 것은 일단은 좀 받아들이는 모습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물가가 그동안 조금 올-, 많이 크게 올랐다가 다시 내려가는 추세에서 슬쩍 변곡 구간에 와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반등하고 다시 내려갈지는 알 수 없습니다만 어쨌든 지금 이 변곡 구간에 와 있다라는 것은 인정을 해야 되겠죠. 그리고 시장은 어떻게 반응할 것인지 예전처럼 크게 상, 물가가 상승할 때처럼 시장이 반응할 것인지 아니면 이전의 일이니까 이제는 어느 정도 익숙해진 상태에서 시장이 조금 다소 완화된 움직임을 보일 것인지 모른다라는 거예요. 물론 저는 완화된 움직임에 한 표를 던지겠습니다. 어쨌든 물가가 어느 정도 다시 오른다고 해서 뭐 아무리 파월 의장이 이 퍼센트의 물가를 목표로 하고 거기에 따른 통화정책을 펼친다고 해서 지금 이 상태에서 통화정책을 큰 폭으로 수정하기는 어렵습니다. 뭐 해봐야 한 번 정도의 금리 인상을 더한다 정도지. 또 근원 씨피아이 상승률을 볼 때 영 점 이 퍼센트밖에 안 올랐죠. 그래서 장기적인 추세로는 안정적인 상태에 진입했습니다. 진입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페드워치에서 금리 동결 확률은 오히려 높아졌죠. 이런 상황들을 보고.
어, 그래서 뭐 이미 또 들어와 있는 자금들의 강직도를 볼 때, 제가 이거는 얼마 전까지 영상에서 설명드렸죠. 이 지금 들어와 있는 자금들은 상당히 강성인 자금이다. 이미, 어, 시장에서, 어, 좀 금방금방 빠져나가고 상당히 겁을 먹고 공포감에, 어, 크게 휘둘리는 자금들은 이미 이십이 년, 이십삼 년을 걸쳐오면서 다 빠져나갔다. 다 탈락했습니다. 어, 그러나 지금 남아있는 사람들은 굉장히 강성주주들이 많다라는 거. 어, 그리고 시장이 큰, 어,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시장이 큰 폭으로 하락할 것으로 보이지는 않고 받아주는, 어, 힘도 강하기 때문에 일시적인 흐름에 그칠 것이라고 보고 있고요. 뭐 그러나 이러한 상황을 경계한 듯 외국인들이 여전히 사조 원대의 선물 매도 폭탄으로 쥐고 있다는 것은 여전히 신경 쓰이는 부분입니다. 신경을 써야 되고요. 그래서 적극적으로 지금 시장을 대할 수는 없습니다만, 즉 보수적으로 대해야 한, 대해야 하는 시기지만 어쨌든 이 외국인들이, 어, 사조 원 매도 폭탄을 뒤집는 그 순간부터 생각을 달리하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 현물에 대해서는 이제 초전도체 섹터에서 이제 엘케이 구십구와 밀접한 신성델타테크, 그 다음에 파워로직스 두 종목을 말씀드렸었죠. 어, 단타를 하더라도 요 두 종목에서 하면 좋을 것 같다. 어, 아예 이제 테마에, 어, 테마에 접근하지 않으면 안 했지, 한다면 다른 데다가 이제 뭐 그 서남, 가짜 서남이라든지 이런 데다 하지 말고 한다면 신성델타나 파워로직스에서 하는 게 좋겠다라고 말씀을, 음, 그동안 드려왔는데, 이제 그런 중심의, 그 종목 중심의 상승세가 강했고요. 전체적인 테마성 움직임은 줄어들었습니다. 뭐 특정 종목에 쏠리는 현상만 발생했고요. 그다음에 중국발 호재, 한미일, 어, 백길 열리고 뭐 항공길 열리는 걸로 하, 화장품주들, 그다음에 카지노주들이 올라가는 것, 어, 이틀 정도 보여줬고요. 어, 그 다음에 에코프로는 이제 엠에스시아이 편입에, 어, 확정됐죠. 이제 엠에스시아이 편입이 돼서 일조 원 이상의 자금 유입을 기대한다고 해요. 그래서 기대하지만 자, 그 자금 유입이 반드시 고가에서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점이 있습니다. 어, 일조 원 자금 유입되네? 그러면 추가적인 상승이네? 이렇게, 어, 연결해서 볼 게 아니라는 거예요. 자금 유입은 되지만 어디서 자금 유입이 될지는 모르는 겁니다. 자금 유입이 반드시 고가에서 이루어지지 않는다라는 점, 편입 이전에, 어, 크게 오른 종목들은 과거에도 주가를 한참 낮춘 뒤에 그때부터 유입이 되는 경우가 더 많았다라는 점을 꼭 참조하셔야 하겠습니다. 물론 섹터 자체의 미래지향적 특징을 고려해서 수요가 강하죠. 어, 과거의 섹터에 비해서. 어, 그렇기 때문에 과거 에이치엠엠, 에이치엠엠도 물론 많이 올라가긴 했습니다만, 어, 엠에스시아이가 어, 엠에스시아이 편입을 확정짓고 그 뒤로 많이 떨어졌죠. 그래서 그 종목과는 뭐 일부 다를 수는 있어요. 하지만 매수자는 싸게 사고 싶어하고 매도자는 비싸게 팔고 싶어하는 기본 원리는 변하지 않으니까 일단 value를 고려하지 않을 수 없다는 관점. 어, 엠에스시아이에, 어, 편입되면서 신규 유입될 수 있는 자금이 반드시 고가 value, value의 현재 상황에서 이루어지지 않을 수 있다라는 관점을 꼭 생각을 하시고 보수적인 대응이 좀 필요하다는 입장입니다. 물론, 물론 방금 전에 설명드렸듯 섹터 자체의 특징을 어, 고려하여 상단부에서 어느 정도 시간을 더 끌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워낙 이제 자금 사이즈가 크게 돌고 있으니까 그것도 참조하시면서 시장을 바라보고, 얘네들이 급격하게 떨어지는 것은 일단 어 시장에 어 분명히 큰 영향을 줄 수밖에 없어요. 시총 때문에. 근데 이제 다른 쪽으로 받아주는지 여부와 같이 살펴야 됩니다. 꼭 바이오 쪽이 받아주는지 같이 살피시길 바라겠습니다. 바이오의 도약이 저는 기대된다고 어 꾸준히 말씀드려왔습니다. 그래서 에코프로와 포, 에코프로에서 시총이 빠지는 것을 바이오가 어떻게 받아주는지, 그리고 다른 섹터로 어떻게 연결되는지, 이번에 화장품주들이 올라간 것도 그런 모습과 연결지어서 좀 긍정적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외국인들이 사조 원대 매도를 하고 있는 것이 언제, 언제 태세 전환을 할지에 주목하면서 앞으로 구월 만기까지 남은 한 달 정도 동안 어, 살펴보는 것이, 자세히 살펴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여기까지 어, 시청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구독자 정보 공유방에 어, 입장하셔서 같이 공부하실 분들 문의 주시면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댓글에 있는 주소로 문의 주시는 게 가장 빠릅니다. 자, 주말들 잘 보내시고요. 월요일 아침 여덟 시 이십 분에 아프리카티비 및 유튜브 라이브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